제 주변에 one night 하는 친구들 많아요. One night 하는 친구들 많고 인생 즐기는 사람들 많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 다 좋아하고 잘 지내요. 근데 내가 거르는 사람은 뭐냐면, 한 집안의 가장인 지인이 있는데 그 형은 밖에서는 자상하고 좋으신 분인데요. 집에서는 사회에서 받은 온갖 스트레스를 자녀들과 전업주부인 아내에게 다 푸십니다. 그러면서 항상 내가 돈을 벌어오니까 너희가 내 기분을 맞춰야 되지 않겠냐? 라는 논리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시는데요. 애들이 불쌍해서라도 이 형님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근데 왜 잘못됐는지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이런 생각을 갖고 혹은 가지고 살아갈 남녀들을 위해 리섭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연장선으로 남녀가 사회생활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가정으로 끌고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에 대한 생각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질문 자체에 오류가 있어요. 일단 한 가장의 가장인 지인이 있는데 그 형은 밖에서는 자상하고 좋으신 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이분은 좋으신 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틈만 나면 도둑질을 하는 강도 지인이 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잘해주는 지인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좋은 사람인데 강도짓을 한다는 느낌인 거지. 근데 어떻게 좋은이라는 형용사와 강도라는 명사가 같이 붙을 수가 있나요? 약간 아내를 때리는 좋은 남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 지금. 이게 어떻게 같이 붙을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이런 분들이면은 저는 가까이 두지 않는 게 뭐냐면, 결국에 남한테 상처를 주고 남한테 감정을 배설하는 사람은 나한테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one night을 하는 남자들을 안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one night도요 두 종류가 있어요. 제가 모든 one night 하는 남자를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One night도 상호 합의하에, 여자도 이게 one night이라는 거 알아. 이 남자가 나랑 안 사귈 거라는 거를 알고, 남자도 여자한테 나랑 자면은 너는 내 여자친구가 된다는 여지를 안 줬어. 그 상태에서 둘이 정말 마음이 맞아서 one night을 해. 저는 이거는 굉장히 뭐 합리적인 관계라고 봐요. 근데 그런 미친 새끼들이 있어요. 여자한테 나랑 자면 나 너랑 사귈 거야, 나랑 결혼하려면 너 나랑 섹스해야지, 이런 식으로 결혼할 생각도 없으면서 사귈 생각도 없으면서, 그런 남자들을 저는 이제 사이코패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만족도, 나의 성욕을 위해서 타인의 그런 감정을 생각을 아예 안 하고 갖고 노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서로 합의하에 one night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저의 연애 강의에도 나와 있습니다. <laughs> 오늘 광고를 너무 안 해요. 죄송합니다. 이해해주세요. 아니 그렇다고 제 강의가 무슨 one night용 강의는 아니에요. 그냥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커리큘럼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사람들이 궁금하는 모든 연애에 대한 지식을 다 넣어놓다 보니까 그 챕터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 그냥 one night을 할 거면 이렇게 해라, 여자 마음 갖고 놀지 말고, 그 얘기를 하려고 제가 그 챕터에 넣은 겁니다. 아무튼 간에 여자한테 그렇게 여자 마음 이제 쥐락펴락 하면서 여자를 속여가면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면요, 왜 그 사람이 나한테는 그 짓거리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전에도 그 친구들이 제 주변에 one night 하는 친구들 많아요. One night 하는 친구들 많고 인생 즐기는 사람들 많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 다 좋아하고 잘 지내요. 근데 내가 거르는 사람은 뭐냐면은 여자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낄낄대는 사이코패스들을 저는 멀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가족을 쓰는 그런 지인이 뭐 착하고 좋다? 자상하다? 이거는 그 화살이 언제든지 그 감정 배설의 대상이 본인이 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날마다 도둑질을 하는 좋은 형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돼.